자, 오늘은 어? 나 에이디에이치디인가? 하는데 막상 병원은 가기 좀 두렵고 그런 사람들을 위한 병원 가기 전에 꼭 알아둬야 할 사항 네 가지 꿀팁! 요즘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잖아.
음.
그런데 그거에 비해 막상 치료 환자 증가세는 높아지지 않았대. 그러니까 사람들이 약간 병원 가기는 거부감이 드는 거야.
음.
정신과다 보니까. 그리고 취업하기 전에 정신과 진료 기록을 본다 막 이런 오해들도 있다 보니까 오해도 탈탈 털어볼 겸 바로 들어가 볼게. 첫 번째, 병원 선택에 있어서 제발 제발 아무데나 가지 말아달라고 부탁하고 싶어. 성형할 때 성형외과 꼭 검색해서 가잖아.
음.
성형 아무데서나 하지 않잖아. 코 전문, 눈 전문 있듯이 정말 Adhd 전문, 우울증 전문 이렇게 있으니까 정말 잘 찾아보고 가야 돼.
아, 진짜 그것도 맞다.
어, 왜냐면은 내가 이거에 대해서 진짜 할 말이 많은데 내가 첫 번째 갔던 병원은 그냥 무난했어. 근데 두 번째 갔던 병원 진짜 좋았어. 여의사분이었는데 일단 예약하기가 좀 너무 어려웠어. 한 달 정도 걸렸는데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예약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 나한테 먼저 임신 준비 계획 있냐 먼저 물어보고 그럼 약 드시면 안 된다 이렇게 먼저 말해주신 분도 거기였고, 어, 그리고 되게 자세하게 물어봤거든?
음.
질문지도 미리미리 엄청 자세했는데 그런 것들이 되게 체계적으로 잘 돼 있었는데 내가 마지막으로 갔던 세 번째 병원 있잖아. 거기는 진짜 눈으로 욕한 중인데 정신과 의사분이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지식이 너무 없었어. 내가 에이디에이치디의 서적도 엄청 많이 읽어보고 영상도 진짜 많이 봤는데 에이디에이치디의 가장 중요한 가장 대표적인 증상 중에 수면장애를 꼽거든? 어떤 책에서는 Adhd 하면은 제일 첫 번째로 뽑는 게 수면장애다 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서 나보고 에이디에이치디랑 수면이 무슨 관련이에요 이러면서 그건 하나도 관련이 없는 거고 그냥 두 가지 문제를 같이 겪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나. 심지어 검사도 엄청 간단했고 상담 받는데도 엄청 답답했어.
근데 그 궁금한 게 가면은 무슨 검사를 해?
응. 응. 아, 지금 그 얘기하려고 했어. 검사 비용에 대해서 사람들이 진짜 궁금해하거든?
음. 그래.
일단 걱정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 왜냐면은 이천십육 년부터인가? 보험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에도 적용이 시작돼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아.
아,
첫 번째 진단할 때만 많이 나오지 그 외에 약 처방하러 가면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거든?
그럼 첫 번째 진단할 때는 얼마 정도 나오는데?
근데 병원마다 조금씩 상이한데 평균적으로 보면은 한 십만 원 정도에서 나와.
음.
그냥 진짜 간단하게 그냥 설문지 정도로 하면 막 진짜 오만 원 안으로 나오기도 하고, 씨에이티 종합주의 검사라고 해가지고 그런 게 있어.
음. 음.
그런 거는 한 십만 원부터 시작하고 뇌파 검사 받는 걸로 하는 것도 있어. 그건 삼십만 원.
음.
그거는 선택하면 돼. 나는 에이디에이치디인 게 확실하고 굳이 막 그런 뇌파 검사까지 안 하고도 에이디에이치디가 맞다 그러면은 그걸까지 안 해도 되고.
자기는 무슨 무슨 검사했어?
난 씨에이티 그 종합검사 그거?
뇌파 검사 한번 해보지.
아, 그래서 나도 그거 이번에 해보려고. 그 왜? 나 거기 가보고 싶어. 최초로 Adhd 전문 정신과를 개원하신 분이 있대.
아, 진짜?
어, 거기 너무 가보고 싶어.
어디 있는데?
모르겠어. 그리고 세 번째 아까 말한 그 약 처방 받을 때 불이익 같은 거 있잖아.
아니, 그것도 있는데, 그거 비슷한 맥락인데, 보험 들 때 Adhd 있으면 보험 가입 못하거나 보험비가 더 비싸지거나 이렇지 않을까.
음. 음. 음.
무슨 보험이냐에 따라서 너무 천치차이고 그렇게 막 신경 쓸 정도로 그런 건 아닌 것 같거든? 사람들이 Adhd 진단받으러 가는 데 있어서 무서워하는 것들이 하나 더 늘었는데 진짜 걱정 안 해도 되시는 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의료법에 기반하여 절대로 본인 동의 없이 개인 열람을 할 수 없어. 의료 기록을.
그럼
그리고 영 점 영영일 퍼센트에 들어가는 직업군이 뭐가 있냐? 파일럿, 판사, 국정원. 진짜 소수의 직업군 외에 모든 대기업, 공공기관, 공기업, 뭐 중소기업 등등 다 절대 정신과 기록을 열람할 수 없다.
일단 안 되는데? 국정원은 비밀 영역인가?
짜증나게 하지 마. 또 그다음에 사람들이 진짜 많이 궁금해하는 게 약 효과 진짜 있냐고, 그 약 먹을만 하냐고. 나는 솔직히 모르겠어. 몇 번 먹었을 때 약간 심리적 작용 때문에 어 내가 좀 깨끗해진다, 잡생각이 안 든다 이런 느낌은 있었는데 사실 그것보다 난 부작용이 너무 심했어가지고 식욕 억제제 먹었을 때랑 비슷한 느낌인데 잠이 안 오고 식욕이 안 땡기고 심장 빨리 뛰고 약간 그런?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런 Adhd 콘서타 부작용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굉장히 많더라고. 수치로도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는 진짜 반만 그게 약이 잘 맞았다라고 하고, 대체로 그 외에는 조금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그러고, 무려 십 퍼센트가 오히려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더 싫었다, 매우 싫었다라고 하는 사람이 십 퍼센트나 되고 이런 말이 있을 정도야.
음, 음, 음,
자신한테 잘 맞는 Adhd 약을 찾았다? 아주 행운을 얻은 거라고 할 정도로 외국에서는 다들 그런 반응이더라고.
음.